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진수 기자입니다. 오늘부터 매주 이게 진짜 뉴스, 줄여서 이진스입니다. 이 시간만큼은 뉴진스 대신 이진수, 세상 곳곳의 이슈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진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죠. 오늘은 십 대들의 룸카페 실상을 취재한 이경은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성동아 이경은입니다.
룸카페 기사가 다음에서만 조회수 삼십만이 나왔어요. 지금 온 커뮤니티를 도배할 정도로 화제였는데 어쩌다 밀실형 룸카페 기사를 취재하게 됐나요?
사실 룸카페라는 거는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시절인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좀 거리에서도 많이 보였고 또 학교 다닐 때도 거기에 관련된 소문이 굉장히 무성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일부 언론에서 룸카페가 점점 밀실형으로 고도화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보고 제가 한번 실제로 정말 그런가 싶어서 찾아가 봤습니다.
근데 이경은 기자 취재 사진을 보니까 밀실형 룸카페가 숙박업소나 다름이 없더라고요. 취재하면서 이제 서대문구, 마포구 일대 여러 군데 룸카페를 방문하셨잖아요. 실제로 룸카페들이 다 그랬나요?
어, 실제로 모든 룸카페가 그렇게 밀실형으로 도어락이 되어 있고 이러지는 않고요. 한 시간당 가격이 고가에 형성된 룸카페들이 도어락이 있다든가 샤워시설이 있다든가 이런 호-, 숙박시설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뭐 일반적으로 한 시간에 좀 가격이 낮은 그런 시설도 좀 미비한 그런 시설이 미비한 곳들도 있었습니다.
그럼 미비한 곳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시설 차이가 있나요?
어, 예를 들면 이제 도어락이 있는 룸카페의 경우에는 샤워시설, 샤워시설 안에는 샴푸나 린스가 모두 구비되어 있고요. 침대도 그냥 일반적으로 뭐 호텔이나 모텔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침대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한 시간당 만 오천 원으로 좀, 네, 비싼 가격에 형성되어 있죠.
음.
근데 이제 제가 말한 좀 시설이 떨어지는 그런 룸카페의 경우에는 입장료 팔천 원을 내면 추후 대기줄이 생기기 전까지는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취재 당시에 웨이팅을 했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 웨이팅을 했나요?
그때가 이제 평일이었고 중고등학생이 방학이었을 이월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한 삼십 분 정도 웨이팅을 하다가 들어갔고요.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며칠 전에 서대문구에 위치한 모 룸카페를 한번 다녀와 봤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성인 고객이 주인 대학가 앞이라 그런지 이게 도어락이 아닌 이렇게 커튼 형식으로 되어 있었고 천장이 다 뚫려 있어서 모든 소음을 공유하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 무드등도 달려 있었는데 이제 창문이 있어서 완벽하게 빛이 차단되진 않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밀실형 룸카페는 아니었던 거죠.
근데 방문 당시 저는 신분증 확인을 안 했거든요. 해당 룸카페에서. 혹시 이경은 기자는 방문 당시 신분증을 확인하던가요?
어, 사실 제가 직접 들어가 본 룸카페는 두 곳이었는데 앞서 설명드린 그 도어락이 달린 룸카페의 경우에는 어, 제가 신분증을 확인해야 했을 십구 세 미만 출입 금지 구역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저를 신분증 확인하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방문한 룸, 작은 창이 뚫려 있는 룸카페의 경우에는 어, 신분증 확인을 하지 않았을 뿐더러 밤 열 시 이전에는 청소년 입장도 환영한다는 안내 문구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아, 환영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출입 고용 금지 업소인 거죠. 그런 곳들은.
어, 사실 이렇게 도어락이 있으면 내부를 아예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청소년 금지 구역에 해당하는데요.
음.
어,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갔던 곳 같은 경우가 애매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성인의 시각에서는 내부가 들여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단속 대상이지만, 어, 이렇게 법의 망을 좀 피해서 좀 형성되는 경우가 있죠.
음. 이제 청소년 출입 고용 금지 업소에 해당하는 곳들은 이제 표시 적정성의 의무라고 하죠. 이제 표시를 명확하게 출입구 입구에 잘 보이는 곳에 이제 해야 하는데, 어, 해당 업소들은 어땠나요?
어, 사실 이제 도어락이 있는 룸카페의 경우에는 명백한 십구 세 미만 출입 금지 업소죠. 하지만 제가 들어갈 당시에는 사실 자연스럽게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출입구 눈에 가장 잘 띄는 곳에 그 고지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출입구 맨 위, 자동문 맨 위쪽에 있어서 제 시선에는 닿지 않았던 게 이유로 보입니다.
음. 그럼 이 기사에서 또 중고등학생 취재원 멘트가 또 한몫합니다. 룸카페를 못 가면 아파트 계단에서 하겠죠. 어, 이런 중고등학생 취재원 섭외가 사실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어, 사실 저도 이렇게 진솔한 이야기를 해줄 친구들을 구하기가 좀 어려웠으나 주변에 아름아름해서 네, 이야기를 해줄 그런 학생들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한 이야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실제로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뭐 룸카페에서 성행위를 했는데 성관계를 맺었는데 임신했다는 이야기도 들었다, 이런 좀 충격적인 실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고요.
음, 이제 학교에서 소문이 돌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 곳에서 성관계를 맺었다가 임신을 했다는 그런 소문을 들었다, 이런 친구도 있었고, 또 요즘에는 룸카페뿐만이 아니라 저희 뭐 성인들도 자주 가는 만화 카페 있잖아요. 뭐 한 시간당 금액을 내는 만화 카페의 경우에도 넷플릭스 방이라고 해서 좀 외부와 환경이 분리될 수 있는 그런 방이 생겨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룸카페를 단속을 시작하니까 이게 좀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런 변종들이 생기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또 다른 이제 변종이 생겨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 좀 청소년 성관계 현황은 어떤가요?
사실 그 점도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취재를 하기 전에 여러 기사를 찾아봤는데 룸카페를 청소년 일탈 공간이라고 일컫는 기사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성관계가 어떤 인식이냐고 물어보니 이게 주변 친구들의 반 이상이 이미 성관계 경험이 있고 그들이 이제 서로 그런 성관계 경험이 있다는 걸 아는 이유 자체가 성관계 경험을 그냥 허물없이 공유를 하기도 한다고 네, 합니다.
음. 오픈한다.
그게 사실 제 학창 시절과도 가장 다른 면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십 대 연애 예능 콘텐츠의 제목으로 몸부터 섞는 십 대 연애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을 봤습니다.
음.
사실 이전에 비해서 이런 성관계를 인지하는 방식이 굉장히 개방적으로 변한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취재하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던가요?
사실 이렇게 개방적으로 변한 십 대들에게 제가 취재함으로써 이제 이런 단속이 강해지면, 그러니까 룸카페를 점점 막으면 이런 청소년들은 과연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고민을 제 스스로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 대안으로 또 지하주차장이나 뭐 놀이터, 상가 계단을 말하니 좀 위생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더 착잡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분들에게 자문을 구해보니 이제 그 대안이 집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그래서 그 점이 좀 저도 생각지 못한 대안이라는 점에서 좀 굉장히 좀 충격적이면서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집안 내에서 우리 아이의 성관계를 이제 뭐 반기는 분위기는 사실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전문가분들도 대안을 제시하신 게 포괄적 성교육이라는 개념입니다. 포괄적 성교육은 이제 사회적인 인식 개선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이게 어린 나이 때부터 신체와 심리 그리고 성에 관련한 문화와 윤리 이렇게 자세하고 다양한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실제로 성교육이 어린 나이부터 실행이 되면 아이들이 성에 일찍 눈을 뜨는 게 아니냐라고 하지만 실제 연구 자료에 따르면 일찍부터 포괄적 성교육을 실시한 나라의 청소년의 경우에는 그 아이들의 첫 성관계 연령이 실제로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여러분 삼월입니다. 신학기 시즌이에요. 제가 이런 이슈에 신학기라는 단어를 언급할 줄은 몰랐습니다. 신학기 맞이해서 경찰에서 룸카페 수사에 들어갔다죠.
네, 사실 룸카페가 위험한 이유는 실제로 취재를 해보니 단순히 청소년 성관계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음.
네, 여성가족부에서도 밀실형 룸카페를 단속하는 목적을 우리가 모르는 폭력행위나 아니면 음란한 영상물을 보는 게 관리가 안 된다는 점, 그 다음에 특히 원조 교제의 공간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음. 음.
원조 교제의 경우에는 숙박업소는 신분증 검사가 그래도 굉장히 제대로 이루어지는 편인데 반해서 룸카페는 규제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룸카페가 사실 원조 교제의 어떤 온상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 때문인 것이죠.
음.
그래서 룸카페가 불법 행위를 저지를 공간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어, 충분히 우려가 되는 부분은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형법 제삼백오 조에 의하면 성인이든 미성년자든 십삼 세 미만 상대와의 성관계는 무조건 금지가 되고, 그다음에 성인의 경우에는 추가로 십삼 세부터 십육 세의 상대와도 무조건 금지가 됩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곳에서 미성년자와 성인의 성관계가 이뤄질 경우 그것은 충분히 처벌이 가능한 행위라는 것이죠.
이제 또 청소년 인권단체와 전문가들의 입장 차이도 좀 있어요. 청소년 인권단체의 경우에는 룸카페를 유해업소 취급해 청소년의 성적 권리를 위협한다는 입장이고요. 전문가들은 청소년의 성관계와 룸카페 허용은 별개다라는 입장으로 이제 의견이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영 기자가 직접 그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잖아요. 어땠나요?
사실 여성가족부의 그런 우려사항처럼 실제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룸카페 복도를 지나다닐 때도 제 키인 백육십 센티미터 기준에는 내부를 전혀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뭐 안에서 폭력행위나 불법 음란물 촬영이 일어난다고 해도 지나가는 사람이 이를 인지할 수 없다는 점이 굉장히 걱정되는 점이었죠.
음.
앞서 말씀드린 원조 교제 이외에도 원치 않는 성접촉이나 또 업체 입장에서 이런 현장이 관리가 되는지 그런 것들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사실 룸카페를 보전하는 것이 청소년의 성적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다 라고는 좀 보기 어려운 면이 있지 않나 싶었습니다.
음. 네, 공유해주신 취재 후일담 잘 들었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전문가들은 청소년이 가장 안전하게 성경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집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그럼 부모는 여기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냐 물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부모는 무작정 자녀의 성경험을 막기보다는 첫 성경험의 나이가 낮아진 만큼 이제 아이와 충분한 대화를 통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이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여성동아 홈페이지에서 기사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경은 기자 취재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이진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